언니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사장님 안녕하세요. 오늘 또 서사장이 멋지고 세련된 소개시켜봤습니다. 어, 첫 번째 소개시켜드린 상품은 요거 요 입술 보트 넥라인. 제가 이게 가장 좋아하는 넥라인 중에 하나인데 요 라인이랑 저는 U 넥라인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런 라인이 가장 날씬해 보이면서도 그냥 뭐 좀 여성스러워 보이는 느낌도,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요런 넥라인을 굉장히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근데 요게 실이 여름실이라서 굉장히 시원하고요. 빨래 뭐 요런 거 물어보신다면 니트 실은 이제 여름이 본격적으로 들어와서 니트는 어, 싸다 비싸다 이런 개념을 떠나서 울 소재나 뭐 요런 뭐 캐시 막 이런 게 들어가서 오히려 손세탁 주시고 드라이 주셔야 되는 것, 옷이 싸, 겨울에는 오히려 저렴한 버전이 막 돌리기 더 좋고요. 좋은 옷이 원래 관리가 더 어렵습니다. 비싼데 왜 그래 할 수 있는데 좋은 옷일수록 관리에 신경을 더 쓰셔야 되고, 이제 본격적인 여름 시즌 여름 니트 실은 사실 이런 소재는 막 빨아도 됩니다. 어떻게 안 돼요. 어떻게 안 되기 때문에 요런 거는 제가 요거, 요게 지금 제가 스트라이프 흰색 바탕에, 완전 흰색이 아니고 약간 아이보리 바탕에 요 블랙 갖고 블랙을 블랙 스트라이프를 입고 있거든요. 근데 요 라인도 예쁘고요. 요 라인이 반대판, 항상 단가라는 보면 반대판 느낌이, 어이구야, 반대판 느낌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렇게 블랙 날씬해 보인다면, 근데 요 앞전에 비슷한 요 스퀘어 라인에 그 이만 오천짜리 행사에 있는 단가라 티가 있어요. 고객 언니들이 만족도가 행사 쳤는데 엄청 좋아요. 근데 얘는 그 가격은 사실 아닙니다. 요거는 삼만 오천 원입니다. 삼만 오천 원인데 또 공장 거래처가 다 다르니까 제가 또 그 스퀘어 라인에 또 얄부리한 그 느낌 있고, 걔보다 얘가 조금 더 힘이 있기 때문에 체형 카바 라인은 요게 훨씬 더 좋아요. 그리고 그 앞에 스퀘어 라인의 색깔이 흰 바닥판, 뭐 바닥, 바둑판을 반대판 컬러를 많이 했다면 요렇게 요거 같은 경우는 흰 바탕 완전 하얗진 않거든요. 얘는 그것처럼 그 앞에 스퀘어 라인은 완전 하얗고요. 얘는 약간 연배 느낌 납니다. 그래서 요걸 반대로 구매하셔야 되고, 흰색이 예뻤는데 부담스러워서 뭐 딱 한번 뭐 반대로 하셔야 되고요. 얘는 추천한다면 요 판도 검정이 블랙이 확실히 날씬해 보이지만 얘 이 정도면 제 체격에 비해서 이 정도면 굉장히 부해 보이는 느낌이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요것도 추천하고요. 블랙도 물론 이쁘지만 얘는 사실 오늘 또 소개를 못하지만 아이보리랑 블랙이 나옵니다. 무지로. 근데 이게 블랙이 언니들 입으니까 다 이쁘다 하시더라고요. 블랙이 굉장히 민자판 입으시면 날씬해 보여요. 그래서 저는 사실 이 디자인의 블랙을 추천해드리고 싶은데 블랙이 매장에 입고되자마자 물건 축축축 나가서 총장도 보시면 짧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걸 보시면 이렇게 총장이 딱 바지 같은 게 좋은 기장인 건 안 놓고 입으셔야 되고, 근데 요렇게 제가 살짝 치마 입고 살짝 요렇게 다리 더 길어 보이라고 이렇게 올린 케이스고요. 총장이 막 무지무지하게 길지도 않지만 짧게는 절대 안 나기 때문에 언니 안정감 있는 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요 스커트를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데 요 스커트 블랙이라서 잘 표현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주 밴드형 스커트는 편함은 있지만 라인이 절대 이쁘게 떨어지지 않더라고요. 제가 해본 결과. 그래서 언니들이 밴딩 없는 라인을 선호하는 언니들은 무조건 밴딩 없는 라인을 선호하는데 요 wrinkle 라인 자체가 또 주름 스커트 잘못하면 같이 떠버리면 저처럼 골반 있는 사람들이 같이 붕 뜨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름 스커트 자체 잘못하면 우리가 그래서 미, 매직 미친 주름 스커트라고 주름 스커트 많아도 그렇게 안 뜨는 거 처음 봤다 그래서 고객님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라인이 있었어요. 그게 봄, 겨울, 가을, 봄, 가을, 겨울 버전이 시리즈 나올 정도 히트 친 상품이 있었는데 그런 느낌도 괜찮지만 얘는 지금 wrinkle 느낌입니다. 주름이 잘잘잘 검정색 표현이 안 되는데 요거 색깔을 요 컬러로 보실게요. 근데 얘가 실제 보시면 굉장히 날씬해 보여요. 그러니까 요게 요거 길이가 원래 틀립니다. 또 받아보시고 옆에가 더 길어요. 앞에 더 짧아요. 뭐 익하면 안 되고 여기 앞기장과 옆기장이 원래 라인이 다르게 나온 제품이에요. 앞에가 조금 더 길게 입으셔야 되고 돌려서 뭐 입으셔야 되기는 크게 주름이라서 표시하는 상관없지만 앞기장이 조금 더 길게 입는 게 걸었을 때 라인이 더 이쁘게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요 wrinkle 스커트 자체가 자체 이쁜데 요거 약간 샤이니한 느낌이 확실히 조금 있고요. 여기 면 베이지하고 블랙 두 가지 컬러 나오는데 이게 wrinkle 같은 경우도 자칫 이게 궁뎅이가 큰 사람은 작은 사람이 같이 뜰 수 있는데 제가 입어본 결과 제 요새 이 뛰어난 발육 상태가 커버가 되는 유일한 스커트라서 스커트 종류 지금 소개할 게 엄청 많아요. 근데 일단 요거를 무조건 언니들이 밴딩의 단점을 확실하게 줄여주는 스타일에서 린넨 자켓 같은 거 입을 때 여기 레이어드 룩으로 튀어나게, 그러니까 저희 앞에 타임 린넨 칠 부 자켓이 언니들 배송 밀려갖고 이제 나가기 시작하거든요. 그런 거 입을 때 같이 입으셔야 되고요. 어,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런 식 느낌으로 같이 입으셔도 예쁘고요. 코디가 하기가 되게 좋아요. 그래서 베이지도 엄청 예쁜데 제가 오늘 요 베이지는 린넨 맨투맨 있죠. 린넨 맨투맨 그런 거랑 같이 입으셔도 우리 앞에 속에 있는 거랑 같이 린넨 맨투맨 가지고 계신데 요거 하나 얹으시면 같이 연출하고 되게 데일리로 편한데 꾹꾹 돼서 요거 되게 이쁘더라고. 그래서 요게 전체 밴딩이긴 하지만 체형 커버 확실히 잘 되는, 다른 것보다 정말 날씬해 보이더라고요. 스커트 밴딩 빵 뜨면 정말 차롬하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요거 입으시면 예쁘겠다 싶어서 요거 소개시켜 드리고요. 그리고 요거 제가 입은 요 입술 보트넥은 삼만 오천 원이고 맨투맨인데 요게 린넨 맨투맨인데 맨투맨인데 캐주얼해요. 캐주얼하게 나와서 여기 산타 바바라라고 적혀있는데 사이즈가 딱 좋아요. 너무 붙지도 않고 떨어지도 않고. 근데 캐주얼하게 레트링을 입으셔도 예쁜 스타일인데 요렇게 입으셔도 되고, 요거는 저는 저희가 앞에 클라따 팬츠하고 히컷 팬츠 되게 많이 가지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요런 식 네이비하고 흰색하고 베이지, 화이트 되게 깨끗하게 이쁘더라고요. 검정 입을 때는 확실히 화이트가 예쁘고, 화이트 부담스럽다 하시면 베이지 입으시면 되고요. 요렇게 네이비까지 세 가지 컬러 나오고, 네이비 같은 경우는 또 저희가 요 앞에 wrinkle 스커트 요렇게 입으시면 청스커트도 괜찮지만 요렇게 입으신다면 깨끗한 예쁘죠. 튀지 않으면서 네이비에는 좀 속옷을 약간 어둡게 같이 해주시면 좋고요. 요렇게 입으시면은 훨씬 더 깨끗하게 예쁘니까 요렇게 코디하시면 예쁘다는 거 요렇게 가시면 되고, 또 그 다음에 베이지 한번 볼까요? 크게 안 비치죠? 저 지금 나시 따로 착용 안 했거든요. 총장 안 짧습니다. 제가 일부러 치마 입어서 딱 짧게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고, 한쪽만 딱 찔러서 이렇게 딱 빼면 되거든요. 이렇게 입으시면 되고, 총장 안 짧습니다. 요새 옷 나오고 지금 막 엉덩이 덮을 기장은 아니지만 딱 안정감 있는 기장이고요. 요거 베이지 같은 경우도 나시를 따로 착용하셔도 네이비 같은 경우는 그 같은 짙은 속옷을 입어주시면 좋고요. 화이트 같은 거 제가 입어보시니까 seamless 브라 요즘 많이 입는 거 유니클로나 뭐 뭐야 그런 거 말해도 되나? 하여튼 seamless 브라 요즘 많이 나오는 그런 거 그런 거 딱 입고 입으셔도 깨끗하게 괜찮고요. 요게 청바지 캐주얼, 그리고 요런 거 입고 샌들 신고 다니면 꾸꾸한 룩으로 활용하시기 제일 좋아요. 깔끔하고 딱히 코디 필요 없이 무심하고, 왜냐면 저희가 앞라인이 전부 다 고객님들 소개시키는 게 좀 럭셔리하고 제너럴 그렇습니다. 세련되고 이런 것만 소개하는 게 언니들이 간편하게 입는 옷을 소개시켜드리려고 많이 말씀하셔서 오늘 조금 간편하게 갈 수 있는 분위기로 이렇게 하고, 얘는 제가 왜 띠어리 배색 앞에 이만 오천 원 행사 쳤는 거 보시면 그거 보시고 고객님들이 굉장히 아 그 약간 실 받아보시면 되게 좋거든요. 그 컬러별로 주문이 진짜 많아요. 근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띠 배색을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약간 띠어리 카라 그런 니트 카라 배색을 좋아하는데, 어 왜 이러시 그문노 그냥 여기에서 옷을 바지를 바꿀까? 이렇게 입고 요게 골진데도 이게 이 보시면 이 여러분 제가 지금 최대 몸무게를 찍었다 할 정도로 몸무게를 갱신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이게 골진데 옷걸이 걸어놓으면 어떤지 아세요, 언니? 이렇게 쫙 달라붙어서 요래 요래 얼마나 작아 보여요. 손바닥만 해도 작아 보여요. 이쁘죠? 베이지 레드 딱 포인트 돼서 예쁜데 딱 그냥 걸리는 거 보면 되게 작아 보여요. 근데 제가 요거를 실제 입어보면 요런 느낌입니다. 요거 라인이 오히려 덜 붙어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바스도 입고 이렇기 때문에 제 몸 웬간하면 안 붙는 골지는 없거든요. 근데 얘가 오히려 지금 더 여유있게 잘 떨어지고, 그리고 요거 자연스럽게 벌어지는, 뭐 빼빼 마르면 요래 보이겠지만 자연스럽게 저처럼 보여도 보기 싫지 않은 요 느낌. 이렇게 띠배색으로 살짝 보이고 여기 보이지 않거든요. 어머 왜 보이지 않아? 요렇게, 그러니까 하나만 입어도 되게 시원한 원단이에요. 그냥 요거 띠리 배색 가디건 요것도 되게 포인트 컬러로도 그냥 날씬해 보이면서도 깔끔해서 다른 거는 커버하기 제일 좋거든요. 근데 매장에서 인기는 사실 요 베이지 레드 컬러가 화사해 보이니까 피부색 상관없이 환해 보이시다 굉장히 좋아하시고요. 저는 이제, 이제 앞으로 입어야 되니까 브라운에 검정 치마 그냥 갈아입고 있지만 우리 요거 힙컷 팬츠 골반 크단 언니들 요런 식으로 같이 입으셔도 날씬해 보이고 밑에를 조금 한라인 가면 전체적인 느낌 날씬해 보이고 예쁘거든요. 그리고 요거 너무 예쁘더라고요. 네이비에 블루 짱. 개인적으로 요거 너무 예쁘더라고요. 선명해 보이고. 요거는 행사가 삼만 원에 드린데 실 만져보시면 여름 지금 소개시키는 다 여름 되게 시원한 원단이에요. 니트에서 나올 수 있는 가장 시원한 원단을 쓰고 있고요. 여기 화이트 팬츠 딱 깔아서 입으시면 되게 선명히 예쁘실 것 같아요. 요렇게 했고, 잠시 아 화이트 팬츠 소개시켜드렸거든요. 일단 오늘은 요렇게라도 화이트 배색 깔아볼게요. 그리고 요런 네이비는 어, 청량감 있게 청 스커트, 우리 후드후드 청 스커트 같이 입으셔도, 요거 작년에 구매하셔서 언니들 많이 가지고 계시거든요. 요런 식 입으셔도 예쁩니다. 요거 살짝 일라인 후드후드 청 스커트 요렇게 같이 입으셔도 예쁘고요. 자, 요렇게 하셔도 되고, 밑에 일단 제가 힙컷 팬츠로 갈아입고, 요 힙컷 팬츠 나일론 소재의 그 이름 뭐야, 그, 그 클라타 팬츠가 맥스 그 먹색 고게 인기가 되게 좋았고, 요거는 클라 그 힙컷 팬츠가 조금 더 여유 있게, 그 클라타 팬츠는 요거 보이십니까, 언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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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지 원단 같은 느낌이 면 느낌인데 저지 같은 좀 창창한 느낌. 요거는 나일론 소재예요. 약간 와이드 버전이 크게 나온 버전인데 슬랙스까지도 활용하기 좋은 제품이라서 요렇게 입으시면 되고요. 요렇게 간단하게 입고 다니시면 쇼핑할 때도 좋고 평상시에도 너무 막 입은 느낌 멋내기 좋은 제품이고, 그리고 여름인데 제가 앞에 샤이니 점퍼하고 점퍼를 타임 점퍼하고 되게 소개를 많이 했어요. 근데 고객님들이 화이트그 또 자꾸 소개시켜 달라 해서 가장 기본 여름 바바리 바람막이 바람막이 잠바입니다. 그래서 요거 한여름에 언니들이 요, 아, 요 린넨 나시도 보여드리긴 안에 있는 나시. 요게 가장 나오는 하이넥 스타일의 여름용 바바리가, 아, 여름용 점퍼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진짜 한여름에도 오히려 잠바는 언니들이 긴팔을 더 선호하세요. 어차피 햇볕, 자외선 차단 문제, 여름용이 덥진 않잖아요. 그래서 나시를 입고 이렇게 벌렁벌렁거리면 훨씬 더 시원하다고 언니들이 잠바는 점퍼 같은 경우는 확실히 자켓도 그렇고 긴팔을 더 선호하는 경향이 있어요. 정말 더운 날에는 반팔 하나 입어도 덥기 때문에 어차피 더우면 오히려 얘가 전체적으로 몸에 달라붙지 않기 때문에 더 여유 있고요. 이런 점퍼는 확실히 긴팔이 조금 매력이 있으니까 요런 느낌을 여름용으로 많이 찾으시거든요. 그게 가장 기본 요 잠바를 언니들 소개시켜 드리려고 그래서 뒤에 소개시켜 드리는데 요 밑에 스트링 되어 있습니다. 스트링 당겨서 딱 당겨서 입으셔도 되고요. 저는 그냥 루즈한 피스 좋아하니까 고르 입으셔도 되고, 뭐 여름인데 되게 어디 여행 가시거나 그래서 추우면 뭐 비행기 타고 추우면 입으셔야죠. 근데 이건 뭐 그렇게 잠글 일 있겠습니까? 이렇게 열고, 열고 입는 거 생각하시면 사이즈 제한 없이 딱 입기 좋은 제품이고, 색깔은 저는 개인적으로 화이트가 예쁜데 여름에 시원해 보이고, 그래도 베이지가 또 무난하기는 진한 베이지가 아니기 때문에 예쁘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베이지 이것도 예뻐요. 베이지도 한번.
밑에 스트링 당기면 훨씬 더 숏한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베이지도 진한 베이지 아니라서 이쁘죠? 염용 이렇게 입으시면 깔끔하니 이뻐서 아무 때나 활용하기 슥슥 좋고, 여름에도 비 오고 장마철이기 때문에 자, 점퍼가 필요하더라고요. 고를 때 입을 때, 아이고야, 다시 정리를 안 하고 입을 때 이런 식으로 입으시면 가장 깔끔하고 예쁘더라고요, 스타일은. 이렇게 입으시면 예쁘답니다. 색깔이 진한 베이지 아니고 연베이지라서 여름에 딱 입기 안 튀면서 이런 같은 베이지에 베이지 입어도 여름에는 안 나빠요. 그렇게 고렇게 입으셔도 괜찮답니다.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요. 자, 또 여기 앞에 올여름 상품 중에서 저한테 가장 많이 팔았던 제품 중 하나가 이거예요. 이게 오늘 배송 출발인데 요겁니다. 요거 제가 매장에서 요거 뭐지 영상에서 다 잠가 입었는데 사실 코디는 요렇게 입는 게 더 이뻐요. 나시 입고. 요 제품이 텐셀 소재라서 언니들이 착용해 보시면 매장에서 깜짝 놀랄 정도로 안 입은 듯한, 와 이게 청 맞아요 할 정도로 텐셀 소재거든요. 청처럼 보이나. 그래서 이거를 가장 많이 파는데 언니들이 요 세트로 구매가 진짜 많이 하셨어요. 근데 위에 게 너무 마음에 드는데 찐청이 안 나오고 요건 한 컬러밖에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언니들이 하도 말씀하셔서 요 디자인 가장 똑같은 거래처 아니에요. 가장 비슷한 라인의 소재 비슷한 다른 타 거래처에서 요 텐셀 셔츠가만 따로 구매하시라고. 요 앞에 거는 비교해 보시면 알겠지만 총장이 이렇게 길진 않습니다. 요거는 기장이 조금 더 길고 길고 소재는 거의 흡사하고요. 앞에 셔츠보다 총장이 조금 더 길게 나와서 아 요거 만만하게 걸쳐 입게 하고 싶다 하신 고객님들은 요 디자인 나왔어요. 그래서 요 텐셀 셔츠, 셔츠만 따로 나오는 그 제품 말고 총장이 조금 더 길어진 연청이랑 찐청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뭐 만만하게 걸쳐 입고 다니셔도 되고요. 이게 소재가 후들후들거려요. 진짜 보들보들해서 언니들이 어디 다니실 때도 막 입고 다니기 좋고 놀러 가실 때도 좋고 원피스 이렇게 코디하기도 좋고 요런 거 막 요렇게 삭삭삭 원피스에 걸쳐 입고 입으셔도 되고, 저처럼 그냥 요즘 다닐 때는 티 나시 하나 입고 그냥 요런 우리 히컷 팬츠나 클라드 팬츠 입고 슥슥슥 이렇게 걸, 걸치는 자켓처럼 활용하셔도 되게 좋아요. 그래서 요런 식으로 코디하셔도 되게 좋고요. 그리고 이쁘죠? 그러니까 요런 거 슥슥 하나 있으면 활용하시 제일 좋아서 오늘은 조금 더 진짜 캐주얼이다, 그죠? 이렇게 약간 이런 거 사놓으시면 여름에 휴가룩까지도 다 코디하니까 우리 언니들은 대부분 직장이나 약간 차려입는 거 좋아하시는 언니들이니까, 꾸미는 거 좋아하시는 언니들이니까 그렇게. 근데 요런 거를 따로 구매하시면 돼요. 요런 거 해놨다 평상시에 직장 룩으로도 활용하시고 피서룩까지 활용하시면 돼요. 요렇게 하시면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리고 오늘이 제가 소개시켜 드리고 싶었던 요건 다시 요거는 앞에 소개시켜 드렸던 입술 보트넥 화이트 무지고 얘는 블랙이 진짜 예쁘다 했잖아요. 그래서 요런 거 입으면 되는데, 그 저희가 봄, 여름, 봄, 가을, 겨울 약장수 숄, 날이면 날마다 오는 아무 때나 코디되는 그 숄을 소개를 많이 했는데 여름 버전입니다. 여름 버전 들어왔는데 여름 버전이니까 시원한 원단인데 요게 미우미우 브랜드에서 요런 원단이 가디건 소재가 나왔어요. 그래서 그거의 원단을 거의 흡사하거든요. 그래서 요런 거 여름에 나왔는데 요거 그러니까 요거 어떻게 코디 하시냐면 지금 요런 데 입고 하니까 더운데 무슨 거치장 속에 이게 은근 소재 보시면 엄청 시원해요. 시원하고 원피스나 나시 같은 거 입을 때 뭐 이거 자체가 하면 디자인이 예뻐서 꾸민 듯한 느낌이 확실히 더 옷이 스타일리시해 보이는 느낌도 있지만 팔뚝이나 이런 거를 약간 미운 살을 커버하는 용도가 되더라고요. 너무 확 가리기에는 원피스가 예쁜데 너무 그 위에 가디건 입기도 안 이쁘고 이런 옷들 있잖아요. 왜 구매하셨을 때 그런 데 저는 팁으로 그렇게 활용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팔이 들은 그 나시형 원피스 예쁜데 거기에 뭔가 가디건을 얹거나 자켓을 얹으면 그 원피스가 죽어. 근데 얘 하나 가지고 있으면 팔을 자연스럽게 요 미운 살을 커버치기 때문에 되게 이쁘거든요. 그래서 요게 베이지인데 살짝 베이지라 보기에는 약간 노란빛도 돌고 한타빛도 돌거든요. 그래서 완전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베이지는 아니에요. 그래서 그것도 이쁘고 제가 지금 오늘 요 코디 하려고 린넨 셔츠 같은데 위에 입으셔도 민자보다 훨씬 예쁘고요. 요게 또 저는 여름이라도 그렇게 또 회색이 예쁘더라고요. 회색이 예뻐서 이렇게 이렇게 묶으셔도 되고, 회색의 블랙 바지 막 입을 때 흰색 티도 민자 입을 때 요런 느낌 입으시면 뭐 에어컨 바람 이런 거 쐴 때도 목만 따뜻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원피스 입을 때 캐주얼 할 때 어디 여행 가실 때도 요거 하나 입고 없고 차이가 많이 나고. 그리고 우리 또 요거 알죠? 베들레헴, 베들레헴. 우리 이제 이 정도 되면은 허리 뭐 이게 굴곡 라인이 요 블루블루한 티잖아. 멋내는 것처럼 여기 어깨 메고 다니다가 여기 살짝 맸다가 놀러 가실 때 여행 가실 때 요런 거 딱 코디라도 미운 요런 라인 커버 살짝 떼고 엉덩이 같은 것도 살짝 떼고 요런 느낌 좋잖아요. 자, 요 브라운은 펄감이 살짝 있어요. 앞에 베이지랑 요 그레이랑 다르게 펄감이 살짝 있습니다. 언니들. 요 펄감이 살짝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자세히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중으로 여기만 요렇게 요렇게 요 팔만 이중으로 같이 돼 있고요. 뒷면 더울까봐 한 면으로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브라운은 살짝 아주 미세하게 펄감이 있으니까 그거 감안해 주시고, 그래서 브라운도 또 언니 요렇게 해놓으시면 브라운도 이쁘잖아요. 브라운도 어때요? 여름에는 정말 한여름에는 브라운이 이거 무슨 어 뭐 팔로 안 나와 뭐 요즘 다다. 자, 요렇게 브라운이 약간 붉은빛이 살짝 도는 브라운인데요. 어, 린넨 맨투맨 베이지 같은 그런 코디 하실 때도 뭐 굉장히 멋있고요. 이게 컴컴해 보이는 게 아니라 흰 바탕이나 아이보리 바탕에 브라운을 얹으면 되게 선명해 보여요. 그리고 한여름에는 원래 브라운이 가장 유행이에요. 멋스럽고. 이거를 wrinkle 스커트 하나 입고 이렇게 코디해버리면 진짜 아무것도 크게 꾸민 거 없는데 심플한데 세련돼 보이는 이런 옷을 제가 가장 또 좋아합니다. 근데 요거를 내만 좋아하냐? 아닙니다. 여기 보시는 저랑 함께 하시는 우리 십 년차 언니들 모두가 좋아하는 아이템이라서 요런 식 코디해 놓으면 이쁘지 않을까 언니? 이쁘죠? 그래서 요거 하나 얹이고 안 얹이고 차이가 많이 있는데, 하, 내가 지금 봄겨도 몇 개 사고 겨울거도 몇 개 샀는데 해야죠. 여름 거 하셔야죠. 여름 거 하셔야죠 언니. 우리 언니지 맞죠? 요렇게 같이 요렇게 코디 하나 하고 안 하고 차이 나니까 그죠? 요렇게 입는 걸로 오늘 영상 마무리하면서 다음 영상 서사장이 또 소개시키도록 오늘 시간 갖겠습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